16개국 청소년들이 발명과 창의력을 겨루는 대회가 국내에서 열렸습니다.
코로나 상황을 반영하듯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많았습니다. 김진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하철이 진입할 때는 강력한 소음과 진동이 발생합니다. 귀에 거슬리는 소음을 이 학생은 에너지로 생각했습니다.
소리, 음파 그런 거를 흡수해서 장치가 흡수해가지고 장치가 이 전기를 저희가 흡수해가지고
소음과 진동을 컨버터를 통해 전기 에너지로 바꾼 뒤 지하철 역사에 있는 광고판을 밝힌다는 겁니다.
불빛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을. Renewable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 싶어서 생각해 보면 일단 소리랑 소리가 음파랑 진동도 음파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를 저희가 어떻게 에너지로 바꿀지 일단 생각해서 생각하게 됐고요.
농학자를 꿈꾸는 이 학생은 나무 접붙이기 실습 도중 손을 다친 경험이 발명의 계기가 됐습니다.
이렇게 해서
칼날 윗부분에 안전장치를 달아 미끄러지더라도 손을 베지 않고 다양한 각도로 나뭇가지를 자를 수 있습니다.
이 버튼에다가 끈을 직접 연결을 해가지고 좀 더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고 또 기울기와 높이를 조정하여서 작업자의 편의를 더 했습니다.
청소기와 공기청정기를 자석으로 붙인 청소 방역 로봇과 손을 대지 않고도 긴 머리를 말릴 수 있는 장치, 화분에 물이 넘치지 않도록 줄 수 있는 스마트 화분 받침도 주목받았습니다.
환경적인 여건인지 코로나에 관한 상황이든지 재생에너지 그리고 환경에 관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고무 받침과 냉난방기 허용 온도를 설정함 이렇게 마찬가지로 천장에 환기시설을 설치를 하여서.
또 학교에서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줄일 수 있을지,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면 미래를 바꿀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도 창의적인 답이 제시됐습니다. 올해 6회째를 맞는 세계 청소년 올림피아드에는 전 세계 16개국 500여 명의 학생이 온라인으로 참여해 발명 아이디어를 겨뤘습니다. YTN 김인두입니다.